추억의 동요와 더불어 새로운 동요를 애니메이션과 함께 소개하는 일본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모두의 노래. 이 프로그램은 천구백육십일 년의 첫 방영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일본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방송인데요. 하지만 소개되는 수많은 동요들 중 간혹 섬뜩한 멜로디와 소름 끼치는 가사의 동요들이 소개되어 시청자들에게 공포스러운 느낌을 준다고 하죠. 특히 이천칠 년에 발표된 사토루군이라는 제목의 동요는 음침한 멜로디와 섬뜩한 가사로 당시 많은 사람들이 무서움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떠한 내용의 동요이길래 많은 사람들이 섬뜩함을 느꼈던 것일까? 이 영상은 사토루군의 내용을 담은 애니메이션 영상입니다.
何度も遊んだはずなのになぜか顔も覚えてないの。
일 절의 내용부터 이 동요가 다른 동요들과는 다른 느낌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더욱이 이 절부터의 가사는 어딘가 섬뜩한 느낌까지 주기 시작하죠.
とても恥ずかしがり屋だったからガラス戸にも映らないの。
이 가사를 통해 사토루군은 평범한 아이가 아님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아이의 정체는 무엇인 걸까? 그것은 다음 가사를 통해 유추해 볼 수 있었죠.
ある時隣のじいちゃんのさよならの話したな。次の日じいちゃんちにはたくさんの黒い靴が並んだ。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사토루군의 정체가 저승사자이거나 혹은 죽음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은 추측하고 있는데요. 만약 사토루군의 정체가 사람들이 추측하는 것이라고 가정한다면 마지막 가사의 의미는 굉장히 섬뜩하죠.
私が大人になってふと彼に会いたいと思ったかな。いつかまた会えたらいいね、サトルくん。
이렇게 섬뜩한 내용의 사토루군 동요는 당시 많은 아이들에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때문에 이와 관련된 도시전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죠. 바로 노래 속 주인공인 사토루군을 만날 수 있는 방법에 관한 것이었죠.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공중전화로가 십 엔을 투입한다. 두 번째, 자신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건다. 세 번째, 신호음이 가는 동안에 사토루군, 사토루군, 이리 와주세요 라고 세 번 말한 뒤 전화를 끊는다. 위의 절차를 모두 따르게 되면 스물네 시간 안에 사토루군에게 전화가 걸려온다고 하는데요. 이후 그의 전화를 받게 되면
僕、サトルくん、今駅にいるよ。
사토루군은 그가 있는 곳의 위치를 알려준 뒤 전화를 끊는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계속해서 그의 전화가 반복되고 마지막엔
僕、サトルくん。
이렇게 섬뜩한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왜 사토루군을 만나고 싶어하는 것일까? 그것은 사토루군과 만나게 되면 무엇이든 궁금한 것을 한 가지 알려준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와 만나게 된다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존재한다고 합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말 것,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질문으로 하지 말 것, 마지막으로 사토루군과의 대화 내용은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발설하지 말 것. 만약 위의 금기사항 중 하나라도 어기게 된다면 분노한 사토루군이 저 세상으로 끌고 가버린다고 하죠.